네, 오늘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중보기도 하는 내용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은 먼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말씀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씀이죠. 기도는 누구에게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셨는데요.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기도하실 때 꼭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시길 바랍니다. 아멘. 네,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를 하는 것은, 그러므로 기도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기도하는 것이냐? 바로 예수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만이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특권을 받은 것입니까? 십사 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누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분이십니다. 여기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셨다고 하는 의미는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땅에 있는 각 족속들을 친히 지으시고 그 지으신 그것들을 지금 주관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바로 창조주요 만유의 주재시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이 하나님과, 이 엄청난 하나님과 이 창조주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를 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하게 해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크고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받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물론 아무 것이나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그러므로 아무거나 구해도 우리가 받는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정욕을 위해서 구하면 하나님은 듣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얻지 못하면 정욕으로 구합니다 그랬어요. 그러나 우리가 아버지의 뜻대로 구한다면 하나님 아버지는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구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면 다 들어주시는데 그것은 우리 안에서 마땅히 우리의 빌바를 중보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항상 성령과 교제 가운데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시는 소원함을 따라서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시는데 귀한 통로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습니다. 그냥 비노니 그러면 좋겠는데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어요. 일반적으로 유대인들은 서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꿇고 빈다는 의미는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했다는 의미예요. 간절히. 그러면 간절히 기도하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이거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 간절히. 우리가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 간절히 기도하는 게 뭘까요? 진짜 기도할 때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두 손을 꼭 모으고 기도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눈물, 콧물 흘리면서 기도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목이 쉬도록 크게 울부짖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으면 식음을 전폐하고 삼 일이고 십 일이고 사십 일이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물론 간절히 기도하면 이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도 있지만은 그렇다고 이런 모습으로 기도하는 것이 무조건 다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냥 자기의 열심으로도 얼마든지 그런 모습으로 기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들도 나름의 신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 이보다 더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우리는 그것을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성도님들은 이런 모습으로 기도해야 그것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아닌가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어떻게 기도하는 것일까요? 빨리 답을 말해 주십시오. 궁금한데요. 그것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함 따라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좀 전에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성령의 인도함 따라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인도함 따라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뜻 따라 기도하는 것, 이것이 곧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만일 성령님께서 무릎을 꿇고 기도할 소원함을 주셔서 그렇게 기도한다면 그것이 간절한 기도입니다. 그런가 하면 성령님께서 잠잠히 의자에 앉아서 기도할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한다면 그건 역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제가 무엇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까? 기도는 간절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다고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다만 성령 음성에 귀를 더 기울이십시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주시는 그 소원함을 따라 그렇게 기도를 해보십시오. 그것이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신다고요. 성령께서 주시는 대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간절히 기도하는구나, 그렇게 인정하신다 이 말이에요. 바로 이렇게 성령을 쫓아서 기도하는 것, 간절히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하여 나타나셔서 반드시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실 것입니다. 이러한 귀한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